오늘의 국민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두 번의 결혼을 하고 지금은 혼자 살고 있는 사십 대 여자입니다. 많다면 많고 적다면 적은 나이인데 이런 일 저런 일 겪고 났더니 인생이란 게 뭔지 참 웃기지도 않네요. 저도 제가 이 나이에 이런 말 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한때는 저도 남들처럼 평범한 삶을 살았지요. 꽃다운 이십 대에 착하고 멋진 남자를 만나 연애도 해보았고 그렇게 만난 남자와 결혼도 했답니다. 결혼 후에 우리는 정말 달콤한 신혼생활을 즐겼지요. 경제적으로도 부족한 게 없었고 남편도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유난히 사이가 좋았던 우리를 두고 주변에서는 인꼬 부부라고 불렀습니다. 서로 생각하는 것도 비슷해서 우리는 부딪힐 일이 없었네요. 남편은 내가 만들어준 요리는 무조건 맛있다면서 칭찬을 했습니다. 회사원이었던 남편은 나중에 자식들 다 키우고 은퇴를 하게 되면 시골에 가서 농사를 지으면서 살고 싶다고 했었지요. 저도 어린 시절에는 시골에서 살아봤기 때문에 남편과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도시에서 살고 있지만 말년에는 시골로 내려가서 자연을 벗삼아 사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생각했었네요. 남편은 꿈을 위해서 총각 시절부터 고향 동네에 땅을 조금씩 사모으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남는 돈이 생기면 주식이나 펀드에 투자를 하는데 남편은 농사짓기 좋은 땅을 보러 다니더군요. 투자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시세도 저렴했고 별로 가치도 없는 땅이었죠. 쌀 때 사서 묵혀두었다가 나중에 그 땅에 농사를 지을 거라고 했습니다. 은퇴하려면 아직 몇십 년이나 남았는데 벌써부터 땅을 사모으는 남편을 보며 웃었던 기억이 나네요. 하지만 행복한 순간은 그리 길게 가지 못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일 년도 채 지나지 않았는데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말았거든요. 추운 겨울날이었습니다. 차를 몰고 퇴근하던 남편은 도로에 얇게 깔린 얼음을 보지 못했고 빙판길에 차가 미끄러져 큰 사고가 나버렸습니다. 그 사고로 남편은 그 자리에서 하늘의 별이 되었지요. 첫 번째 결혼 기념일을 며칠 앞두고 있던 날이었네요. 갑작스러운 소식에 저는 그만 실신하고 말았습니다. 장례식도 어떻게 치렀는지 몰라요. 몇 날 며칠을 울면서 지내다가 정신을 차려보니 텅 빈 집에 저 혼자 있더군요. 그제서야 혼자가 되었다는 실감이 났습니다. 옛말에 든 자리는 몰라도 난 자리는 안다고 했지요. 제게는 그 난자리가 너무나도 크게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슬퍼하고 있을 수만은 없었죠. 남편에 대한 그리움은 지울 수 없겠지만 혼자서 어떻게든 살아가야만 했습니다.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게 제일 우선이었죠. 남편이 남기고 간 재산이 조금 있긴 했지만 그것만 가지고는 생활이 힘들더군요. 같이 살던 신혼집도 정리하고 이것저것 돈 될 만한 것들을 전부 처분하게 되었는데 남편이 사둔 땅은 건드리지 않았네요.
돈이 얼마 안 되기도 했지만 남편의 꿈이었던 땅이라서 괜히 남겨두고 싶더군요. 그리고 저는 동네 시장에 자리를 얻어서 토스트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그걸로 내 한 몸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더군요. 그렇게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장사를 하면서 지냈습니다. 해마다 남편 기일에는 시부모님 댁에 가서 인사를 드렸지요. 그러다가 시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남편 기일을 혼자 챙기게 되었습니다. 주변에서는 이제 그 정도 지났으면 재혼을 생각해도 되지 않냐고 말들을 하더군요. 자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직 젊고 예쁜데 왜 계속 혼자 살고 있냐는 말에 저는 아직은 재혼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죽은 남편에 대한 그리움으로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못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이렇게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하지만 가끔씩 사무치게 외로운 기분이 드는 날에는 내 옆에 누군가가 있었으면 하는 마음도 들었네요. 암튼 그렇게 하루하루를 꾸준히 일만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 인생이 뒤바뀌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팔지 않고 있던 시골 땅에 큰 공장 부지가 들어선다는 소식을 들었네요. 외진 곳에 있는 땅이라서 팔 생각도 하지 않았고 나중에 나이 들면 그곳에 집 지어서 혼자 살 거라고 생각했었는데 갑자기 처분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그 땅을 모두 처분하고 보상금을 받게 되었는데 금액이 생각보다 많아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이래서 돈 있는 사람들이 투기니 뭐니 하면서 땅을 사고 하는구나 생각했었네요. 평생 돈 욕심 부리면서 살아온 적이 없었는데 막상 수중에 돈이 많이 생기니 나도 이제는 편하게 살고 싶다는 마음이 들더군요. 토스트 파는 일을 그만두고 남은 여생을 그냥 놀고 먹어도 될 만한 돈이었거든요. 어차피 혼자 지내는 살림이라 큰 돈 들어갈 데도 없었고 노후 자금을 따로 제외하더라도 남는 돈이 많더군요. 저는 일단 혼자 살던 단칸방을 정리하고 좋은 아파트로 이사를 갔습니다. 친하게 지내던 부동산 어르신이 적극 추천을 하더군요. 그 아파트는 나중에 틀림없이 가격이 더 오를 거라면서 지금 사두면 절대 후회하지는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알아봤더니 어르신 말대로 투자 가치가 있는 아파트더군요. 땅을 처분하면서 부동산 공부를 열심히 한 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아파트로 이사하고 나서는 취미생활도 하면서 혼자 조용히 지냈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일만 하면서 살아왔던 삶에 보상을 받고 싶었네요. 당분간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마음 편하게 지내기로 했습니다. 남편 죽고 나서 한 번도 마음의 여유를 가져본 적이 없었거든요. 배우고 싶었던 그림도 배우고 운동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산책을 하고 돌아오는 길에 동네에 토스트 가게가 새로 생긴 걸 보게 되었지요. 일하면서 토스트 냄새를 너무 많이 맡아서 질릴만도 한데 그날따라 괜히 반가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마침 출출하기도 해서 저는 그 가게에 들렀지요. 나보다 나이가 조금 많아 보이는 아주머니가 혼자서 가게를 운영하고 있더군요.
예전 생각도 나고 해서 저는 아주머니한테 살갑게 인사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그날 이후 저는 그 가게의 단골이 되었습니다. 아주머니는 직장 다니는 남편이 있는데 소일삼아 그 일을 하는 거라고 하더군요. 그 말을 듣고 저는 저도 얼마 전까지 아주머니처럼 토스트 가게를 했었어요. 그래서 더 반가운 마음이 들었네요. 라고 말을 했죠. 그러자 아주머니가 보기에는 부잣집 사모님 같은데 장사를 하셨다고요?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데 힘들지 않으셨어요? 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제가 살아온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남편 잃고 그동안 혼자 살아오면서 나름대로 고생 많이 했다는 말에 그 아주머니는 안타까운 표정을 짓더군요. 그래도 죽은 남편이 큰 선물 남기고 갔네. 그쪽이 그동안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서 보답을 받은 거예요. 그러면서 아주머니는 앞으로는 즐겁게 살아야 된다면서 언니 동생 사이로 지내자고 하더군요. 저도 그동안 친구 없이 외롭게 지내왔던지라 그 제안을 기쁘게 받아들였습니다. 동네에 친한 언니가 한 명 생긴 거지요. 언니는 저만 보면 반갑다며 얼굴에 한방 미소를 지었습니다. 매번 토스트를 공짜로 가져가라고 하는 바람에 돈을 주려는 저와 실랑이를 벌이곤 했었지요. 요리 실력이 좋아서 가끔은 반찬을 만들어서 갖다 주기도 하더군요. 혼자 지낼수록 더 잘 먹고 해야 된다면서 이것저것 챙겨주었습니다. 우리는 마치 친자매처럼 사이가 좋았네요. 그러다가 하루는 언니가 제게 맨날 혼자 다니지 말고 사람들이랑도 좀 어울리고 해야지. 내가 종종 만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번에 같이 야유회를 가기로 했어. 자기도 거기 같이 가보면 어떨까 하는데 괜찮지? 라고 하더군요. 다른 사람도 아니고 친하게 지내는 언니가 권하는 자리라서 저는 흔쾌히 수락을 했습니다. 며칠 후 약속한 장소에 나갔더니 다른 사람들은 없고 언니와 남자 두 명이 있더군요. 그 중에 한 명은 언니의 남편, 즉 형부인 것 같았고 다른 한 명은 아무래도 저한테 소개를 시켜주려고 부른 것 같았습니다. 분위기가 어색해서 언니를 쳐다보았더니 언니가 형부 팔짱을 낀 채로 저를 보면서 짓궂게 윙크를 하더군요. 그러면서 둘이 잘해보라고 했습니다. 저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우물쭈물하고 있었는데 그 남자는 미리 이야기를 듣고 왔는지 제게 매너 있게 행동을 했습니다. 말쑥한 외모에 서글서글한 눈매가 죽은 남편과도 닮은 구석이 있더군요. 그 남자도 저처럼 사별하고 혼자 산다고 했습니다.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일단은 외로운 사람들끼리 친구처럼 지내자고 하더군요.
그 사람은 사람을 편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저도 그 사람에게 호감이 생기더군요. 남편 떠난 지도 오래되었고 나도 이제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우리는 연인이 되었고 얼마 후 결혼까지 하게 되었네요. 둘 다 나이도 있고 하니 결혼까지 진행되는 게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작은 회사에 다니는 남편은 죽은 아내가 투병 생활을 오래 하는 바람에 가지고 있던 재산을 전부 병원비로 썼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여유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성실하게 일해서 돈을 벌고 있으니 걱정은 안 해도 된다고 하더군요. 대신 검은머리 팥불이 될 때까지 내 편 들어주면서 함께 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마음만 변하지 않는다면 충분하다고 말해 주었네요. 결혼 후에 우리는 제가 살던 아파트에 신혼살림을 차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두 번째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네요. 오래 고민한 끝에 아이는 갖지 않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먼저 제안을 하더군요. 당신 나이에는 아이 낳다가 위험해질 수도 있어. 둘이서 알콩달콩 재밌게 살면 되니까 아이는 없어도 될 것 같아. 거기까지 생각해준 남편의 배려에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이를 갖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남편 말대로 위험하기도 했고 요즘은 아이 없이 잘 지내는 부부도 많아서 미련을 갖지 않기로 했었네요. 토스트 가게 언니도 우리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복해 주었습니다. 언니에게는 남편을 소개시켜줘서 고맙다며 근사한 옷을 한 벌 사주었지요. 결혼을 하고 난 후에는 언니의 토스트 서비스가 더욱 푸짐해지더군요. 남편도 그 집 토스트를 유난히 좋아했습니다. 자기 입맛에 딱이라며 밥 대신 토스트를 사가지고 와서 먹자고 하는 날도 있었네요. 저도 맛있게 먹긴 했지만 남편만큼 토스트를 좋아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몇 번 만들어준 적이 있었는데 당신이 만든 건 너무 깔끔해서 그 맛이 안 나. 역시 토스트는 그 집에서 사 먹는 게 나은 것 같아. 라고 하더군요. 그 말에 저는 어이가 없어서 웃기만 했었네요. 오랜 시간 혼자서 생활하다가 남편이 생기니 나도 마음의 안정감이 들더군요. 밥 먹으면서 함께 이야기 나눌 사람이 있다는 게 그렇게 큰 행복인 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다정하던 남편이 조금씩 변하기 시작하더군요. 어느 날부터인가 남편이 저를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혼자 외출했다가 돌아오는 날이면 누굴 만나고 왔냐며 추궁을 하더군요. 처음에는 남편이 무슨 의도로 그런 질문을 하는지 몰라서 어리둥절했었는데 알고 보니 남편은 제가 바람을 피울까봐 의심을 한 거였죠. 저는 절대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다면서 남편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제 말을 믿지 않더군요. 제가 아무리 증거를 보여주어도 거짓말 같다고 했습니다. 의처증이라는 게 있다더니 남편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네요.
남편은 이게 다 저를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거라며 행실이 똑바르지 못하면 가만두지 않을 거라고 하더군요. 남편의 의처증은 시간이 지날수록 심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의심만 하더니 나중에는 제가 바람을 피우는 게 틀림없다며 확신을 하더군요. 내가 보기엔 당신 바람 피우는 거 확실해. 증거가 없어서 그렇지 난 다 알고 있다고. 언제까지 날 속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저는 아니라고 변명하는 것도 지쳐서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하루는 속상한 마음이 들어서 토스트 가게 언니에게 하소연을 했었지요. 내 말을 들은 언니는 저를 위로해 준다면서 둘이 술이라도 한잔 하자고 하더군요. 남편한테는 언니가 잘 말해줄 테니 일단 술 한잔 마시고 기분 풀라고 했습니다. 마음 고생을 많이 해서 그런지 그날따라 술이 참 달더군요. 조금 많이 마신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미친 듯이 졸음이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너무 졸려서 집에 가야겠다고 말을 했었지요. 그런데 언니가 저를 붙잡고 딱 한 잔만 더 마시자고 하더군요. 결국 저는 술집에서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눈을 떴을 때는 이미 날이 밝아 있더군요. 머리가 지끈거리면서 아팠습니다. 눈을 뜨고 주변을 둘러보았더니 제가 낯선 침대 위에 누워 있더군요. 정신을 차리고 자세히 보니 모텔 같았습니다. 주변에는 아무도 없고 저 혼자 모텔 침대 위에 누워 있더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싶어서 언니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언니는 전화를 받지 않더군요. 할 수 없이 혼자 옷을 챙겨 입고 저는 모텔을 나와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갔더니 남편이 무서운 얼굴을 하고 문을 열어주더군요. 안 그래도 남편의 의처증이 심해졌는데 오해를 할 것 같아서 저는 열심히 변명을 했습니다. 토스트 가게 언니랑 둘이 술을 마셨는데 내가 너무 많이 마셨나 봐요. 술 마시다가 잠이 들어버리는 바람에 언니가 모텔에 나를 재우고 돌아간 것 같아요. 나중에 언니한테 물어보면 알 거예요. 그랬더니 남편이 언니랑 갔다고? 당신 어떻게 그렇게 거짓말을 잘해? 가만히 있으니까 남편이 정말 바보인 줄 알지? 내가 증거 다 잡았어. 당신이랑은 이제 끝장낼 거야. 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제게 휴대폰을 내밀어 사진을 보여주었는데 그걸 본 저는 놀래서 경악을 했습니다. 모텔 침대 위에 누워있는 내 옆에 다른 남자가 같이 누워있는 사진이더군요. 저는 기억에 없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더 충격적이었던 사실은 그 남자가 다른 사람도 아니고 토스트 가게 언니의 남편이었거든요. 저는 남편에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어떻게 된 일인지는 오히려 자기가 묻고 싶다고 하더군요. 겨우 정신을 차린 저는 토스트 가게에 가서 언니를 만나보아야겠다고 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하나도 모르겠더군요. 그러자 남편은 이렇게 된 마당에 끝까지 잡아떼는 거야? 다 필요 없고 이혼 서류 보낼 테니까 준비하고 있어 라고 하더군요. 그 길로 남편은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더 이상 내 얼굴은 꼴도 보기 싫다고 하더군요. 저는 완전히 충격에 빠져서 정신을 차릴 수 없었습니다. 언니한테 몇 번이나 전화를 걸었는지 몰라요. 하지만 여전히 전화는 받지 않았고 나중에는 휴대폰이 아예 꺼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 토스트 가게도 문이 닫혀 있었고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봐도 언니의 행방을 찾을 수가 없었네요. 그렇게 며칠이 지났습니다. 남편은 어디로 갔는지 며칠째 집에 들어오지 않았고 저는 완전히 폐인이 되어서 밥도 먹지 못하고 집에만 있었습니다. 이대로 억울하게 이혼을 당하는 건가 싶어서 눈물만 나더군요. 그러다 보니 며칠 사이 몸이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이대로 있다가는 정말 죽겠다 싶어서 간신히 몸을 일으켜 끼니를 때우고 집을 나섰지요. 병원에 가서 수액을 맞고 몸을 추스린 다음에 집으로 돌아오던 길이었습니다. 신호등을 기다리며 서 있는데 건너편에 형부의 얼굴이 보이더군요. 저는 다급하게 형부를 불러 세웠습니다. 그런데 형부 옆에는 토스트 가게 언니가 아닌 다른 여자가 팔짱을 끼고 있더군요. 저를 본 형부는 당황해하면서 자리를 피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형부를 그냥 보낼 수가 없었네요. 길 한가운데에서 형부의 팔을 잡고 제발 어떻게 된 일인지 설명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냥 가버리면 이 자리에서 콱 죽어버릴 거라며 울면서 매달렸지요. 그러자 형부가 대뜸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어요. 다 그들이 꾸민 일이니까 이번 일에서 나는 빼줘요. 라고 하더군요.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물었더니 내게 주소를 하나 알려주면서 내가 말해줬다고는 하지 말고 이 주소로 한번 찾아가 봐요. 거기 가보면 다 알게 될 거야. 라고 했습니다. 그 길로 저는 주소지에 적힌 장소를 찾아가 보았지요. 옆 동네에 있는 연립주택 지하방이더군요. 반지하 주택이라서 길가로 창문이 나 있었습니다. 주소를 확인한 저는 몰래 창가로 다가가서 집안의 분위기를 살펴보았지요. 열려있는 창문 틈으로 집안에서 나는 소리가 들리더군요. 자기야, 우리 언제까지 이런 집에 살아야 돼? 조금만 기다려. 이제 이혼 소송하고 위자료로 그 아파트만 받아내면 끝이야. 그 말을 들은 저는 온몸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대화의 내용도 충격적이었지만 그들의 목소리를 듣고 저는 엄청난 배신감에 휩싸였네요. 남편의 목소리는 틀림이 없었고 간드러진 여자의 목소리는 바로 토스트집 언니의 목소리였거든요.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저는 현관으로 가서 그 집 문을 쾅쾅 두들겼습니다. 당장 이 문 열지 못하냐며 미친 사람처럼 소리를 질렀네요. 하지만 그 두 사람은 내 목소리를 듣고 문을 열어주지 않더군요.
그래서 저는 창가로 다가가서 방충망을 뜯어내버리고 창문을 통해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디서 그런 힘이 나왔는지 몰라요. 그런 저를 본 남편이 놀라면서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하더군요. 저는 그런 니들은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크게 화를 냈습니다. 그러면서 주변을 둘러보았더니 결혼사진이 하나 걸려 있더군요. 턱시도를 입은 남편 옆에 하얀 드레스를 입고 서 있는 사람은 바로 토스트 가게 언니였죠. 저는 순간 이성이 마비되었고 남편에게 달려가 철썩 뺨을 때렸습니다. 그걸 본 언니가 제게 험한 말로 욕을 하면서 덤벼들더군요. 그렇게 셋이 엉겨붙어서 몸싸움을 했습니다. 평소 같으면 제가 밀렸을 텐데 이성을 잃고 덤벼드니 그 두 사람도 당해내지 못하더군요. 싸우다가 지친 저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결혼사진을 낚아챈 다음 그 집을 나와버렸습니다. 온몸이 만신창이가 되어 있더군요. 머리는 완전히 산발이 되어 있었고 온 매무새도 전부 흐트러져 있었습니다. 급하게 택시를 잡아탄 저는 그 길로 변호사를 찾아갔었지요. 변호사에게 자초지종을 모두 이야기하고 소송을 진행해달라고 했습니다. 변호사는 단순한 결혼 사기가 아니라 중범죄를 저지른 거라며 민사소송이 아니라 형사소송으로 가야 될 것 같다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그 두 사람은 원래 부부 사이였는데 빚을 많이 지고 위장 이혼을 한 상태라고 하더군요. 그러다가 내게 돈이 많은 걸 알게 된 언니가 자기 남편을 이용해서 내 재산을 빼돌리려고 일을 꾸민 거였죠. 형부라고 알고 있던 사람은 돈을 받고 사기극에 동참한 사람이라고 하더군요. 저는 그 세 사람을 모두 사기죄로 고소해버렸습니다. 남편과의 혼인도 당연히 무효가 되었지요. 그렇게 저는 제 재산을 지킬 수 있었고 그 사람들은 사기죄로 징역을 살게 되었습니다. 재판 과정에서 저는 조금도 합의를 해주지 않았지요. 내가 받은 상처에 비하면 처벌이 가볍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평소에 사기당했다는 사람들 이야기를 들으면 왜 저렇게 멍청하게 당할까 싶었는데 막상 내가 당해보니 작정하고 속이려 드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더군요. 설마 이렇게까지 하겠어 라는 짓을 저질러 버리니 보통 사람들의 상식으로는 피해가기가 힘들다고 하더군요. 그래도 저는 그만하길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힘든 일은 겪었지만 그래도 큰 피해 없이 지나갈 수 있었네요. 이제는 결혼도 생각이 없고 그냥 내 앞가림 하면서 혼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 사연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